오늘은 영종 미단시티 누구나집 아파트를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누구나집 아파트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부터 본격 입주가 시작된 신축 단지입니다. 위치는 인천 중구 미단시티 중심부에 있고 총 천구십육 세대로 대단지 규모로 구성되어 있어요. 주택은 전용 팔십사 이 평형으로 나뉘고 엘리베이터, 지하 주차장, 보안 시스템 등 생활 편의시설도 우수합니다. 무주택자 누구나 최초 분양가의 십 퍼센트만 내고 십 년간 거주 후 최초 분양가로 분양받을 수 있는 모델로 설계되었습니다. 임대주택이므로 대출 규제 등에서 자유롭고 소득, 신용, 주택수 등 제한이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인천공항과 가까워 공항철도 운서역, 영종역을 이용하여 청라서울 접근성이 좋고 향후 미단시티 개발 계획이 본격화되면 집값과 월세 시세 모두 우상향할 가능성도 기대됩니다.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할 점도 있어요. 누구나집은 조합 참여형 민간임 대주택으로 일반 분양 아파트와는 구조가 조금 다릅니다. 전세 월세 매매 놓으시려는 임대인분들과 세입자분들은 직거래보다는 믿을 수 있는 인근 부동산에 방문하여 상담 후 물건 접수해 주시면 세입자 연결부터 계약까지 원스톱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. 상담 및 매물 접수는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. 공일공 사사사구 팔구사이.